어, 저희 교회에서 자체적으로 만든 이 전도지 문구가 이렇게 너무 좋아서요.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어, 이 전도지 이 내용을 가지고 좀 말씀을 좀 나누도록 이렇게 어, 하겠습니다. 제가 인생 최대 시리즈로, 예, 인생 최대 시리즈로 이렇게 문구를 이렇게 만들어 어, 봤는데요. 처음부터 한번 이렇게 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인생 최대의 성공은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렇죠? 이 땅에서 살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의 성공을 여러분들은 여러 가지로 정의를 이렇게 하실 것이고, 또 그 성공을 이루신 분도 있고, 또 그 성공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 노력하고 있는 단계에 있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요. 그런데 저는 이제 교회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입장에서 <clears throat> 이 땅과 다음 세상, 이 땅과 어떤 천국의 입장에서 가장 큰 성공은 뭘까요? 예. <clears throat> 이 땅은 유한한 세상이지만 저 땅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은 영원한 세상이죠. 그렇기 때문에 영생을 누리는 것, 어디에서요? 이 땅에서도 장수하는 것도 좋겠지만은 뭐죠? 저 땅에서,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는 것, 그건, 그것만큼 더 큰 어떤 성공이 이렇게 있을까요? 예. 그래서 인생 최대의 성공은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는 것이다. 그러면 인생 최대의 실패는 무엇일까요? 지옥에서 영벌을 받는 것입니다. 자, 천국이 있으면 당연히 지옥이 이렇게 있겠죠. 이 세상에서는 천국과 지옥이 마치 공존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양립할 수 없는데 공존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선택권을 지어진, 주어진 것입니다. 천국도 보고 우리는 지옥도 같이 보고 이렇게 있죠. 우리 눈앞에서 늘 펼쳐지는 어떤 뉴스들을 보면은 마치 좋다가도 또 슬픈 이야기. 천국과 지옥. 근데 지옥은 뭡니까? 영벌이죠. 항상 지옥하면 뭐지? 지옥이 뭐지? 예, 영원히 벌받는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서의 최대의 실패는 예, 영벌을 받는 거죠. 어디에서요? 지옥에서요. 근데 이것을 이제 믿지 않으면 이제 가장 큰 문제겠죠. 우리 입장에서 믿고 다 어떤 한 개인이 믿고 안 믿고, 예, 그거는 자기 자신의 어떤 선택, 지식의 선택인 거고요. 그렇지만 예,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예, 이것이 지옥이 존재하고 영벌의 심판이 존재한 것이죠. 그래서 이 땅에서 좋은 삶을 살고 행복한 삶을 살고 지옥에서 영벌을 받는다. 예.
더 이상의 기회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꾸 말하는 것입니다. 귀에 있는 대로 말하는, 귀가 따갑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곳에 가지 말고 영원히 벌을 맞지 말라는 것이죠. 우리의 입장에서는, 인간의 입장에서는 항상 유한하기 때문에 그 고통도 어떤 순간도 유한적으로 끝나고 끝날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하나님의 입장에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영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영원히 된다는 것이죠. 인생 최대의 지식은 예수 믿고 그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영생이 있어요. 그런데 그 영생을 우리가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예, 예수 믿고. 왜? 하나님의 아들 예수 믿고, 하나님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천국의 주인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를 믿으면 그 영생을 선물로 주시겠다고, 무료로 주시겠다고 말씀을 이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생명 대신, 영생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을 가지고, 영생 선물을 가지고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선물을 주기 위해서 인간의 죄를 어, 어, 이렇게 예, 지시고 스스로 이렇게 죽으신 거고, 그러나 예수님의 손에는 영생이라는 선물을 가지고 오신 거죠. 그래서 이 지식이 없어가지고, 예수 믿고 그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그 지식이 없어가지고 이 지식에 대해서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 또 이 지식에 대해서 없어서 못 들어서, 또 이 지식을 들었는데 안 받아들여서, 이거는 이제 개인의 선택이니까. 그러나 이 세상의 최대의 지식은 바로 내가, 내가, 내가 예수 믿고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거. 이거, 이것보다 더 놀라운 지식이 어디가 있습니까? 이 세상에서 유효한 지식이 아니라 영원히 유효한 지식. 예수 믿고 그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거. 그럼 인생 최대의 무지는 무엇인가? 죽음이 영원의 시작일 뿐임을 모르는 것이요. 이 세상에는 우리 모두가 다 죽습니다. 네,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고요. 수천 년 역사 동안 이미 죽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죽을 것이고 죽을 거라고 생각하고 죽음을 준비하고 사람들이 살잖아요. 태어났다는 것은 뭡니까? 죽음을 향하여 가는 것과 뭐 마찬가지잖아요. 왜? 인간에게서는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그런데 이제 우리가 알 것은 인간, 이 세상에서는 인간이고 다음 세상은 하나님 앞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죽음이 끝이 아니고 죽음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무슨 시작이요? 예, 영혼의 시작. 그러니까 이제 또 죽고 죽고 죽고라는 것은 없습니다. 예, 하나님이 영원하시잖아요. 영원한 세계에서 죽고 죽고라는 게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이 한 번의 삶이 이 땅에서 주어졌는데 이 한 번의 선택이, 이 순간의 이 선택이 영혼을 자유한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예, 알아야 될 것은 이, 이, 이 우리 무지는 뭐죠? 깨우쳐야 되는 것은 죽음이 영혼의 시작일 뿐이라는 것이죠. 그 영혼을 어디서 시작할 것이냐는 우리의 선택에 남아 이렇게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것을 빨리 깨우쳐야 됩니다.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아요. 사람이 죽는다는 것은 맞는 말인데요. 예, 또 틀린 말입니다. 인생 최대의 소식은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굿뉴스가 뭡니까? 이 복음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좋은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과 나의 무슨 관계, 이 관계가 어떻게 연결이 되는 것입니까? 그 예수님이 나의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왜 나의 예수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죽으셨는데 십자가에 죽은 거는 다 믿잖아요. 이천 년 전에. 안 믿는 사람이 어디가 있습니까? 다 알고 있습니다. 예, 십자가 뭐 목걸이도 걸고 있고 교회에 각 나라마다 가보면 교회에 십자가가 걸려 있고요. 십자가 안 본 사람이 없을걸요? 이 세상에 살면서요. 어, 어떤 어떤 오지나 그런 데서는 보기 또 교회가 있지만은 또 보기 어렵게 있지만 뭐 도시에서 뭐 시골에서 십자가 없는 데가 없죠. 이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다는 거죠. 예수님이 죽으셨는데 누구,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죠. 예, 하나님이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하늘에서 왔으니까. 인간은 이 땅에서 태어나서 죄 아래 태어났지만 아담의 자손으로, 인간의 자손으로 죄 가운데 태어났지만은 예수님은 하늘에서 내려오신 분이에요. 그래서 하늘에서 내려와 가지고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났지만은 뭐요? 성령으로 잉태했죠. 정자의 난자의 아니고 뭐죠? 성령으로 잉태 되신 분이시죠. 죄가 없으신 분이 십자가에 못 박혔다. 예. 그것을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은 인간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예수님이 죽으신 것이죠. 그런데 인생 최대의 기적은 무엇인가? 바로 그 죽으신 예수님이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 아니, 죽으면 끝인 줄 알았는데, 예, 죽음이 끝이 아니고 부활이 끝이라는 거예요. 부활이. 부활해야 됩니다. 부활. 예수님이 삼 일 만에 부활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고, 이제 예수 믿는 사람이 또 부활의 그 열매에 참여하게 된다라는, 어, 것이죠. 그래서 이 세상에서는 죽음이 어떻게 보면은 피할 수 없는 것이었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죽음의 권세, 죽음의 권세를, 힘을 누가, 어, 어, 가지고 있습니까? 악한 마귀 사탄이 가지고 있죠. 이 세상을 어지럽히고 사람을 혼란케 하고 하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마귀 사탄의 이 권세가 죄와 이 사망의 권세, 죽음의 권세였죠. 이것을 누가 깨뜨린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깨뜨리신 것이죠. 그래서 부활이라는 것은 이 기독교의 핵심이죠. 그래서 이 최대의 기적은, 예, 죽음의 권세가 깨졌다는 거예요. 인간이 깰 수가 없었잖아요. 이것은 인간은 다 죽음, 죽었죠. 그러나 누가 깨신 것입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죽음의 권세를 깼죠.
엄밀히 말하면 하나님이 부활시키신 것이니까 하나님이 깨신 거고 예수님이 깨신 것이죠. 이 최대 기적 아닙니까? 인생 최대 행복은 뭘까요? 정말 인생에 우리가 바라는 것, 우리가 소망하는 것, 인생, 인생이라는 건 사는 것이죠. 사는 것. 잘 먹고, 잘 입고, 행복하게, 기쁘게 사는 거 아닙니까? 살라고 태어나지 죽으려고 태어난 건 아니잖아요. 죽은 것은 잠깐 죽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살아있는 시간이 훨씬 많은 거죠. 이 살아있는 시간에 우리가 행복하게 살아야죠. 기쁘게 살아야죠. 즐겁게 살아야죠. 그런데 이제는 누구와 함께? 예, 예수님과 함께. 나의 주, 나의 구세주, 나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예, 예수님과 이 땅에서도 동행하며 살 뿐만 아니라 저 천국에서는 당연히 동행하며 face to face, 얼굴과 얼굴을 보면서 하나님을 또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당연히 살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이 땅에서도 우리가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연습하는 것이고, 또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와 또 성령을 통해서 우리 안에 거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이렇게 늘 그리스도의 영, 예수의 영, 성령님과 매일 동행하며 또 인도함 받으며 사는 것, 이것만큼 큰 행복이 사실 어디가 있습니까? 내가 지금도 인간이지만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며 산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산다. 하나님이 나를 지금 예수님께서 나의 삶을 인도하고 계시다. 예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나의 삶을 오늘 또 인도하고 계시다. 지금 나와 같이 호흡하고 있다. 나와 지금 동행하고 있다. 이것만, 이것을 아는 것만큼 기쁜, 기쁘고 행복한 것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인간은 늘 한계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지치고 하기 때문에 낙심되고 좌절되고 힘들 수 있죠. 그러나 늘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 예수님께서 죽음의 권세 깨뜨린 예수님께서 나의 모든 억압과 어떤 아픔과 상처와 어려움들을 다 파괴하실 거라는 거예요. 다 부활시키는 거예요. 다 회복시키실 거라는 거예요. 다시 온전케 하실 거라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예수님께서요, 우리와 지금 함께 하고 어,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이 말씀을 읽어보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독생자는 예수님이니까 어, 독생자 예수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 이 땅에 오신 것은 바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려고 오신 것이죠. 왜 안 받습니까? 왜 안 받습니까? 왜 안 받으십니까?
안 받으면 멸망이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어, 말씀 이렇게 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처럼 부활할 것이고 생명은 또 영생이죠. 예수님처럼 우리가 영생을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죽어도 사는 것이고 살아서 믿으면은 예수님은 살아서 영원히 죽지 않는 어, 것이죠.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믿으면. 누구를요? 예수님을 믿으면. 내가 나를 믿어서 잘 될 게 뭐가 있습니까? 죽을 뿐이죠. 그러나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예, 영생할 수 있다라는 어, 것입니다. 근데 이건 하나의 어떤 지식일 수 있고요. 제가 지금까지 말한 거 지식일 수 있고 뭐 이렇게 확인이 안 되고 증명이 안 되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만 하시겠습니까? 예. 맨 마지막에 이제 곧 예수님은 우리를 데리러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뭔가 확인이 되고 결정을 해야죠. 뭔가 이렇게 끝나야죠. 우리가 믿음, 믿음, 믿음 하는데 지금은 어, 그 어떤 보이지 않는 어, 말씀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예수님이 과거에 오셨던, 지금까지 하셨던, 또 함께 하신다고 했던 그런 어떤 모든 말씀들 믿음으로 이렇게 지금 믿고 있는 것이죠. 그럼 언제까지 그러겠습니까? 예. 예수님이 실제하시다라는 것을 실질적으로 우리 두 눈으로 보게 될 날이 있어야지 않겠습니까? 예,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근데 이제 곧 그 예수님께서, 이제 예수님이 죽으셨다, 삼 일 만에 부활하셨고 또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있었다가 승천, 어디요? 하늘나라로 이렇게 가셨잖아요. 그 예수님이 다시 우리에게 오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 두 눈으로 예수님을 보게 된다라는 거죠. 그때 그 감격. 근데 이제 믿는 사람은 예수님을 보면 감격이지만 안 믿는 사람은 멸망이니까, 심판이니까, 영벌이니까, 지옥이니까 얼마나 슬프고 낙심하고 통곡이겠습니까? 성경에 그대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 표현들이. 성경에 이미 다 어떻게 될 것인지, 어떻게 될 것인지 다 표현이 되어 있어요. 지금의 나의 이 한 번의 선택이 정말 영혼을 좌우합니다. 여러분 다 예수 믿게 되기를 어, 이렇게 바라고요. 이제 예수님 다시 오시기 전이잖아요. 그러니까 아직은 기회가 있습니다. 예수님 다시 오시기 전이잖아요. 아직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다시 믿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왜 이 땅에서 수많은 나라에서 왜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하는 법이 생기고, 왜 예수님을 믿으면 핍박을 하고, 왜 예수님을 믿으면 왜 자꾸 괴롭히고 힘든 일이 발생을 할까요? 도대체 왜 그럴까요? 생각을 해보십시오. 왜 안 그러면 안 되나? 그냥 예수 믿도록 내두버리면 안, 내두면 안 되나? 이런 생각 안 됩니까? 왜 그러겠습니까?
예, 이것이 진리고 사실이기 때문에 거짓과 이 속임의, 예, 이 거짓의 아비인 악한 마귀가 예수를 믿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누구를 통해서? 예, 사람들을 통해서, 권세를 통해서, 또 귀신들을 통해서 자꾸 믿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우리가 예수 믿으려고 하면 또 안 좋은 일들이 자꾸 일어나고 의심할 일들이 일어나고 내가 예수 믿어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나라는 그런 자꾸 마음을 준다고요. 왜? 결국에는 안 믿게 하려고. 나는 예수 믿는 자가 이 땅에서의 최대로 성공하는 것이고요. 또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는 사람이 최대의 승리자라고 이렇게 믿습니다. 난 여러분들이 이제 다시 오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어, 또 이렇게 믿게 되길 바라고, 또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이제 곧 다시 오실 그 예수님을 또 이렇게 두 눈으로 보면서 정말 기쁘고 감사와 감탄으로, 감동으로 예수님을 이렇게 맞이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어, 이렇게 어, 바라고요. 또 여러분뿐만 아니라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을 전해주셔서 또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또 권고해 주시기 어, 이렇게 어, 바랍니다. 혼자 가는 것보다는 같이 가는 것이 훨씬 좋지 않겠습니까?